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게 좀 선명히 들어왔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생명이 그러니까 자녀가 되는 것이 내가 어떻게 뭘 그 율법으로 있으면 종이면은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의무와 부담감이 느껴졌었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게 이제 명확하게 구분이 좀 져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아, 아들은 자유하다. 그렇게 하지 않, 예, 예, 그런 게 많이 와닿던 것 같아요.
아멘. 예, 그렇죠. 예. 아들은 절대 뭔가 해서 받는 게 없단 말이에요. 예. 왜 공짜로 받는 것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예. 그저 받는 것에 익숙해져. 그래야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어요.
네.
그저 받는 만큼 하나님 마음껏 찬양. 그게 예배예요. 내가 그저 받는 것이 없으면 예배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루터도 예배라고 하는 게 뭐냐, 안식이라고 하는 게 뭐냐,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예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속에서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와 찬양이 막 넘쳐나는 게 그 반응으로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죠. 내가 하나님께 막 감사하고 찬양하니까 하나님이 기뻐가지고 뭐 주신다. 이게 율법이에요. 아니에요. 예. 내가 죄만 짓고 나왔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나로 인하여 즐거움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시니까 하나님의 그 기쁨 때문에 내가 기쁜 거예요. 나는 죄만 짓고 왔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기뻐한다 하니까 내가 너무 기쁜 거라. 그래서 하나님을 그 결과로서 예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말씀의 선포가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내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나오면 그게 진정한 그 예배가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듣고 예배하니까 너무 쉽잖아요. 내가 먼저 예배하려고 하면 이제 애써야 되고 신령과 진정을 다해야 되고 예배 때마다 꼭 참석해야 되고 이런 수고가 거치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진짜 성령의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남편 집사님은 한마디 하시는 게 있나요 혹시? 없으면 네.
없으시대요.
없으시대요? <laughs> 너무 또 오늘 처음 참석하셔가지고 좀 힘들지 않았습니까? <laughs> 괜찮았습니까? <laughs> 예, 졸리지 않았으면 모르겠네, 혹시 또. <laughs> 제 설교 들으면 웬만하면 좀 좋은데. <laughs> 우리 방강희 사모님 어떠십니까? 예.
아, 예.
예.
오늘 말씀.
예.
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예, 깨닫게 됐어요. 예.
네, 우리 방광희 사모님 아들이십니다. <laughs> 그저 은혜 받으세요.
아, 네. 아들이 예.
그죠? 예, 하나님 주신 모든 걸 그저 받으셔야 됩니다. 예, 아멘. 예, 우리 제갈란 집사님 나눔해 주시죠. 예.
네. 오늘 계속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권사님, 사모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거저받는다는 거.
예.
네, 그게 되게 많이 와닿는데, 근데 이제 그동안 이제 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권위자로부터 계속 막 이렇게 많이 이렇게 요구받았잖아요.
예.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이 많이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예.
예, 그 말씀 들으니까 위로가 돼서, 네, <laughs> 위로가 돼서 너무 좋아요. <laughs>
옛날에는 저도 이렇게 했거든요. 저보다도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 보면
네? 네.
뭐 재능도 많이 받고 돈도 많이 받고 목회도 잘 되고 뭐 인물도 잘났고 뭐 다 이제 학력도 좋고 이런 사람도 보면 열등감 느끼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열등감을 느낄 때 뭘 찾느냐면 내가 뭔가 못했기 때문에 나는 저만큼 못했다는 걸 찾는 거예요.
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많이 준 자한테 많이 받아요. 많이 요구해요.
<laughs>
재능이 없는 사람은 적게 <laughs> 요구해요.
예. 근데 이제 예.
그 말이 너는 늘 위로받아요.
근데 이제 이 은혜를 알게 되니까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아, 저 사람이 뭔가 해서 받은 게 없구나. 저 사람이 뭔가 하나님께 잘하거나 누구에게 잘해서 받은 게 아니고 그저 받았구나. 이렇게 알아지니까 그 사람에 대한 열등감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우리 누가 잘 나가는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이 잘나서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내가 열등감이 나잖아요. 나는 못 났으니까 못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이야, 은혜로 받았네. 그러면 나도 받을 자격이 돼요, 안 돼요?
해요.
되죠.
그래요.
되죠. 아멘이죠. 율법의 세계는 나는 뭔가 받기에 부족하다는 것이 늘 깔려 있어요. 종이니까. 내가 이래가 받겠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근데 아들은 당연히 받아야지 내가. 아들인데? 그래요? 그저 받는데 저 사람도 그저 받았는데 나도 그저 받아야지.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게 없어져요. 잘난 사람, 뭐 능력 있는 사람 보면서 열등감이 사라져요. 왜? 아, 저 사람 능력도 그저 받은 거야. 저 사람 돈도 그저 받은 거야. 저 사람 인품도 그저 받은 거야. 모든 것을 그저 받았어. 그럼 나도 그저 받아, 나도 그저 받아. 이러면요, 마음이 안식이 와요.
하나님 다 거저 주시네. 네, 거저 주시네. 그러면 미래가 소망이 돼. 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모든 것을 거저 주시는지 우리는 뭐예요?
누리기만 하면 되죠.
꽃 구경하듯이 구경만 하면 돼.
누리면 되죠. 누리면.
예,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 영대 안에 들어가서 벚꽃 구경하고 왔거든요. 근데 벚꽃을 제가 피웠습니까?
<laughs>
벚나무 제가 심었습니까? 제가 바꿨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저는요, 영대 안에 사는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앞에 살면서 영대가 저희 정원이에요.
음.
매일 하시나요?
<laughs>
우리 집 앞마당이에요. 근데 제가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관리해요. 영대 전체를. <laughs> 가서 시찰만 하면 돼. <laughs>
<laughs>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다 제 거거든요.
잘 있는지 시찰만.
하나님 저한테 다 주신 건데 왜 남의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저한테 다 주신 건데. 아들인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제 꽃 피울 때가 내가 꽃을 다 피워놨단 말이에요. 저는 뭐만 하면 돼요. 가서.
구경.
아니, 누리기만 하면 되죠.
<laughs>
하나님이 막 기온도 바꾸고 봄철이 온다고 하나님이 막 땀 흘려 수고해가지고 그렇게 벚꽃을 너무너무 이쁘게 갖고 놨는데 아들은 가서 뭐 하는 거예요? 구경하는 거예요. 구경. 구경하고 브라보 브라보 하나님 잘하셨어요. 멋있어요. 그게 아들이에요. 그게 아들의 일이야. 아들의 일은 예배하는 것밖에 없어요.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런 것밖에 없어. 누리는 거. 그리고 우리 아이들 양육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 어떻게 양육하는지 지켜보자. 아, 우리 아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변형시키는지 지켜보자. 우리 남편을 어떻게 변형시키는지 지켜보자. 우리가 하는 건요, 지켜보는 거예요. 모세가 했던 게 뭐냐면 홍해 앞에 딱 섰잖아요. 하나님 모세한테 야, 오늘 밤에 입으로 불어가지고 아니, 손으로 퍼든지 홍해 갈라라. 이러면은 <laughs> 200만 명이 죽어나는 거야. 홍해 가르려면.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네.
하나님이 어떻게 동풍을 불어서 홍해를 말리고 홍해를 어떻게 쫙 갈르는지 너희는 뭐예요? 두 눈 뜨고 하나님이 행하시는지를 보고 그거를 뭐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이게 아들이에요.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보고 너무너무 놀라운 걸 보고 그거를 전하는 게 전도예요. 그러므로 내 눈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으면 전도가 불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뭐 사영리 가르치고 하면 전도 방법 가르치고 전도 폭발 훈련 가르치죠. 안 돼. 훈련 가지고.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막 매일 경험되고 보여지고 은혜가 막 절절히 보여지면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계속 자랑하네, 계속 자랑. 저는 유튜브로 계속 자랑하잖아요, 유튜브로. 하나님이 저의 삶을 통해서 일하신 걸 계속 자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사태가 되니까 여기서도 고기도 사다 주고 <laughs> 빵도 사다 주고 과일도 갖다 주고 어제 삼계탕 이게 또 팩으로 된 거 갖다 주고 아유, 너무 많이 갖다 줘가지고 지금 <laughs> 어떻게 좀 나눠드려야 되는데 <laughs> 좀 받으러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 기대하세요.
<laughs>
기도하지 말고 달라고 구하지 말고. 아들은 달라고 안 구해요. 저절로 받는 거지. 아버지께 다 그잖아.
아버지 다 내 거. 아버지께 다 내 거.
그렇죠. 누가 보면 야, 장자한테 야, 내게 다 네 건데 넌 지금까지 뭐 했냐. 수고해가지고 아버지 명을 어김없이 수고해서 내 상속 받으려 그랬냐. 야, 너무 답답해 죽겠다. 내게 다 네 건데 너는 아직까지 그러고 있냐. 자꾸 수고해서 받으려 그러냐. 그래서 그게 정말 아버지 한입니다. 한. 예? 줄라 그러는데 이래가지고 상속 받으려 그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철천지 한이에요. 그저 받으셔야 돼요. 그저. 그저 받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없어요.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남은 인생 동안에 하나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우리가 우리 인생을 마무리한다면 조금 더 이제 후회함이 없고 부족함이 없다는 거지. 충만하단 말이에요. 네, 우리 김하늘 전도사님 뭐 나누고 싶은 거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느닷없이 들어와서
예. 예.
느닷없이.